우리 함께 해요. 뭐든지 소리가 들려요. 내 소리를 들어줘. 나와 함께해 소리 없이 다가와. Hold me, 내 사랑이야. 그래서 날 숨겨와서 힘들어도 나는 반짝거려. 우리 함께 해봐요. 내 homie 내 사랑이야. 내 마음 숨기려도 다들 동나서 우리 함께 해요. 날 설레게 해. 날 찾아와요. 그 마음이 쿵쾅쿵쾅 날 샤마 그 원한 자기 그 마음 사로잡고 알마타뛸 내 마음 사로잡고 사로잡고 내 맘 부셔 옛날 봐요. 그 함께해 내 사랑이야. 내 사랑 함께 해줘요. 내 homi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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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 잡아요. 우리 함께 해요. 우리 사랑일 거야. 날 설레이야. 내 맘 사로잡혀 날 속이지 마. Oh.